울산 나눔 햇빛발전소는 울산에 지어질 태양광 발전소 명칭입니다. 태양광 발전이란 햇빛을 받으면 광전 효과에 의해 전기를 발생하는 태양전지를 이용한 발전 방식으로서 친환경적이며 차세대 에너지 발전 방식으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후원금은 울산 나눔 햇빛발전소 건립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울산 나눔 햇빛발전소는 시민분들의 참여를 통해 만들어지며 그 수익이 울산 지역의 불우한 이웃들에게 기부되는 착한 발전소입니다. 발전소를 만드는 기술은 어려운 것이 아니지만 초기 설립 자본이 많이 들어 여러분의 도움이 꼭 필요합니다. 울산 나눔 햇빛발전소를 시작으로 향후 추진될 풍력발전단지까지 신재생에너지 전문기업 유니슨과 한국동서발전, 그리고 여러분의 참여로 만들어집니다.